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회원 또는 구독자분들께 요청을 받은 건프라를 리뷰해 볼 건데요. 자, 오늘은 유튜브에 양현우님, 예, 송송민승님, 그 레전드 지엔 시리어스, 시리어스님이 요청하신 이제 에이치지 켈딤 건담을 해볼 건데요. 근데 단순히 그냥 켈딤만 하면은 좀 심심하니까 켈딤 지엔에이치더블유 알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발매는 이천구 년 칠월에 했고요. 가격은 천팔백 엔, 국내에서는 약 만 팔천 원에서 한 이만 원 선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뭐 인기 시리즈였던 기동전사 건담 서브, 더블오 세컨드 시즌에 이제 등장을 해서 켈딤의 최종 결전 사양이라고 예, 알려져 있죠. 뭐 실드 비트 외에도 라이플 비트와 빔 피스톨이 증설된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트들의 결합성이나 뭐 그에 따른 관절 강도의 저하가 좀 감점 요인인데요. 자, 그럼 차근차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형 보기 전에, 어, 일단 여기 들어간 뭐 클리어 파츠 일부는 제가 또 부분 도색을 했던 녀석들입니다. 뭐 예를 들어 빨간색이나 초록색, 예, 파란색은 도색한 게 없습니다. 에, 보면은 이제 기존의 켈딤 건담의 형상을 하고 있는 건 물론이고요. 에, 여기서 뒤로 돌려봤을 때, 뒤로 돌렸을 때가 많이 좀 다르죠. 이게 라이플 비트입니다. 라이플 비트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제 엉덩이 쪽에, 태양로 쪽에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어깨에, 어, 원래는 라이플을 수납하던 공간인데, 예, 여기에다가 또 라이플 비트 두 개를 해서 총 여섯 개의 라이플 비트를, 예, 보유하고 있고요. 왼쪽 어깨에는 여기는 원래 쉴드 비트 두 개만 수납을 하던 곳인데, 아, 쉴드 비트 일곱 개를 총 아홉 개 중 일곱 개를 여기다가 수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납용, 아, 수납용 이제 프레임이라고 할까요? 예, 이런 식으로 내부에 끼울 수 있는 거치대가 존재를 하게 되죠. 어, 여기에 고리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하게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다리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에, 쉴드 비트가 무릎 보호대처럼 쌓여져 있습니다. 이걸 떼보면은 속은 화, 횡해요. <laughs> 굉장히 횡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원래는 어, 등 쪽에 이제 버니어 쪽에만 있던 이 빔 피스톨이 엉덩이 쪽에도 양쪽에 하나씩 해서 총 두 개가 증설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걸 위해서 약간 파츠 변경이 조금 있었죠. 원래, 에, 원래는 여기 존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예, 조인트를 늘린다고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멀구를 잠깐 보면은 <clears throat> 클리어 파츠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냈고요. 이 클리어 파츠 같은 경우는 어, 내부에 안쪽으로 붙는 실이 있었습니다, 원래. 근데 제가 그걸 떼어내고 그냥 빨간색으로 어, 클리어 레드로 부분 도색을 해준 거고요. 예, 가슴에도 어, 콘덴서 부분에 원래 그냥 클리어인데 이것도 제가 그냥 초록색으로 임의로 예, 부분 도색을 해줬습니다. 그거 말고도 팔꿈치도 있고요. 그리고 무릎 쪽에도 예, 클리어 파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에, 그거 외에는 좀 기본의, 기본적인 켈딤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데요. 에, 뭐 조인트가 증서, 아, 조인트가 조금 변경이 되면서 라이플 비트 증설을 위해서 예, 이렇게 됐다는 거 빼고는 뭐 딱히 다를 건 없겠네요. 어, 그거 외에도 기존의 켈딤 건담이 들어있던 부속품은 다 들어있습니다. 뭐 여기 보이시는 에, 쉴드 비트 전시용 어, 스탠드, 그리고 조준경, 조준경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것도 있고, 어, 편손까지 이렇게 어, 조, 어, 저격 시에 사용하는 편손까지 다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로 말하면은 어, 이따가 보여드릴 거겠지만 어, 여기에 원래 그냥 켈딤으로 바꿔줄 수 있는 조인트 파츠도 그대로 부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라이플 비트 이 지엔 헤비 웨폰 라이플 이걸 사면은 기본 켈딤 건담도 만들 수 있으니까 어, 손해는 아니죠. 손해는 아니죠, 절대. 기존에 그냥 추가 파츠 비용만 내면은 뭐 기존 켈딤이나 아니면은 헤비 웨폰 켈딤까지 다 즐길 수 있으니까요. 어, 그러면은 다음으로 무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장은 예, 지엔 스나이퍼 라이플 투, 그리고 어, 지엔 빔 피스톨 투, 그리고 쉴드 비트, 그리고 라이플 비트 해가지고 총 네 종류가 있는데요. 차근차근 보도록 하죠. 자, 라이플, 어, 지엔 스나이퍼 라이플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저격 모드, 스나이퍼 모드죠. 그래서 어, 서브 손잡이까지, 추가 손잡이까지 옆에 이렇게 접었다 폈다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거 외에는 어, 여기 뒤쪽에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할 수 있는데요. 어, 헤비 웨폰 상태에서는 수납이 안 되죠. 지금 라이플 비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파츠를 분해를 시켜주면은 이렇게 밑으로 하여금 해서 이렇게 이게 사면 발칸 모드입니다. 그래서 에, 하나, 둘, 셋이었나? 여기 하나, 둘, 셋일 거예요. 이렇게 세 개 해가지고 사면 발칸인가 그렇게 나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위에 이제 클리어 파츠는 어, 기본적인 그냥 투명한 클리어 파츠로 제공이 되어 있고요. 스-, 어, 스티커 같은 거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빔 피스톨. 에, 빔 피스톨은 근접과 중거리 무장인데요. 이렇게 편 상태로 해서 앞이 원래 독이에요. 그러니까 좀, 어, 아이고, 색분할이 좀 안 돼 있는 건데, 칼, 여기 날 부분, 날 부분, 밑에 부분 여기 제외하고는 원래 회색이어야 돼요. 그냥 흑철색이라거나 아니면은 프레임 색상이어야 되는데, 예, 그냥 하얀색 파츠로 되어 있는 거죠. 예, 뭐 도색을 하고 싶으신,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마스킹을 해서 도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접으면은 이제 피스톨 형태, 자, 총구가 발사가 되는 거죠. 총구에서 어, 예, 등 쪽에는 백팩에 요 조인트, 조그만한 조인트, 그리고 요 조그만한 구멍을 통해서 이쪽에다가 요러, 요렇게 수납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엉덩이 부분에도 있죠. 엉덩이 부분에도 똑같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조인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쉴드 비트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쉴드 비트보다 라이플부터 보도록 하죠. 라이플 비트. 예, 어깨에 있는 라이플 비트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인트가 어깨 부분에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의 조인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에, 라이플 비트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그냥 클리어 파츠는 어, 하늘색으로 해서 예, 사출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인트는 이렇게 회전을 시켜줌으로 해서 뭐 수납할 때의 방향을 좀 바꿔줄 수 있습니다. 어, 그 말고는 어, 총구 앞쪽에 존재하고요. 그리고 라이플 비트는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이대로 이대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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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날아다니는 걸로 기억하는데, 예, 박스아트 보면 또 멋있게 나오니까. 예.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 수납하는 건 총 네 개 해서 아까 어깨처럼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이제 수납을 하는 거는 가운데 두 개뿐이고요. 양 옆에 거. 양 옆에 거가 상당히 잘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 기억이 맞으면 이거 제가 아마 접착제를 붙였을 거예요. 요거였나? 여기, 여기였나? 아, 여기 보이네요. 하도 이제 벌어져가지고 파츠가 얇다 보니까 은근히 벌어지는 게 있어서 여기다가 제가 그냥 접합을 시켜버렸어요. 열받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헐거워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양옆에 수납을 하고 가운데 거를 또 떼보면은, 아이고, 네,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에, 두 개 이렇게 결합을 해서 끼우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에, 아까 보셨던 요거, 자, 켈딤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 동그란 파츠가 하나 있고 이렇게 직선으로 된 파츠가 하나 있을 겁니다. 두 개 선택 조립까지는 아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바꿔주면 여기다가는 이제 쉴드 비트를 꼽아서 이제 기존의 켈딤처럼 만들어줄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양옆에 있는 조인트는 떼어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까 그 켈딤 같은 경우, 아, 이 다른 두 개의 조인트였는데 또 하나의 조인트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예, 이쪽 이 조인트, 이 자그마한 조인트를 떼어내고 이걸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양옆에 여기 이쪽에 있는 조인트 떼어내고서 하면은 자, 그냥, 그냥 켈딤이 되는 거예요. 켈딤 지엔 헤비 웨폰에서 그냥 켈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 라이플 비트는 봤고요. 에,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아무래도 그거겠네요. 라이플 비트를 전시할 수 있는 에, 물건은 없다는 거. 안에 쉴드 비트를 전시할 수 있는 건 있는데 아쉽게도. 자, 쉴드 비트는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내부에 이상한 프레임, 예, 거치대죠. 그냥 거치대를 이용을 해서 총 일곱 개, 그리고 무릎에 하나 둘 해서 총 아홉 개가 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 떼보면은 내부에 이런 식으로 구조물이 보이게, 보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지만, 잠깐 보여드렸지만 여기에 쉴드 비트 전용 거치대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다 또 끼워줄 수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쉴드 비트들 다 떼주면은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완전 별거 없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하나하나 한번 전시를 해줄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하나를 끼우고 약간 교차를 하면서 끼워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 밑에 끼워주고 또 밑에 끼워주고 가운데 끼워주기 전에 조인트 파츠가 더 있습니다. 예. 내부를 이어주는 조인트 파츠가 더 있고요. 으짜, 으짜, 하나하나 더 가보도록 하죠. 쭉쭉쭉. 이렇게 이렇게 어디 보자. 쉴드 비트가 또 끼워주고 밑에다가 끼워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전시가 가능한데요. 어, 여기에 그치지 않고 무릎에 있는 쉴드 비트 두 개를 더 이용을 해보면은 아, 점점 켈딤이 호리호리해지네요. <laughs> 자, 양, 양옆에다가 조인트를 추가로 더 달아준 다음에 더 달아준 다음에 여기다가 이 녀석을 전시를 해주면은 아까보다 훨씬 볼륨감 있는 어, 쉴드 비트가 전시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뒤, 뒤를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조인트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에, 쉴드 비트가 많으면 많을수록, 즉 켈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거는 증설할 수, 증식시킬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 보자. 무장은 다 봤네요. 예, 네 종류의 무장 다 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가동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번 가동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률은 역시 어, 더블오 세컨드 시즌답게 상당히 좋은 편인데요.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얼굴의 가동 굉장히 자연스럽죠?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더블오 시리즈만 유독 이제 고개를 푹 하고 숙이는 게 굉장히 크게 크게 되어 있어서 사람들이 어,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포즈를 잡을 때는요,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laughs> 고개를 숙인다고 멋있는 게 아니라 어, 턱을 당긴다는 느낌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고개를 이게 목을 까딱해서 고개를 숙이는 것과 그리고 어, 약간 턱을 당기면서 뒤로 쫙 이렇게 당겨준다. 이거랑은 느낌 자체가 다르죠. <laughs> 이게 숙여진다고 해서 여러 많은 분들이 막 그냥 고개를 푹푹 그냥 눌러 내려 찍었더라고요. <laughs> 포즈들을 보면은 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어깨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것도 더블오처럼 polycap이 가동이 되기 때문에 내부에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여주는 게 특징인데, 어, 무게가 많은 것들을 어깨에 싣다 보니까 이제 축축 처지는 감이 있습니다. 켈딤 같은 경우는 유독 그게 심한데요. 네, 그게 좀 아쉽게 남죠. 그리고 팔꿈치는 구십 도 조금 넘게 움직이지만 팔꿈치의 가동으로, 에, 팔꿈치 팔목이죠. 팔목의 가동 덕분에, 에, 조금 더 이런 식으로 굽혀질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어, 어깨 부분에 있었던 이런 조인트들, 조인트들도 연장을 해서 앞뒤로 이렇게 또 움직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허리 가동은, 어, 볼 조인트가 두 개 쓰였죠. 위, 아래 두 개 쓰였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회전, 이제 가동이 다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은 역시 다, 당연히, 어, 이 시즌 더블오 세컨 시즌답게 굉장히 크게 크게 쫙쫙쫙 찢어지는 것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골반 가동이 있습니다. 골반, 켈딤한테는 골반 이게 또 근데 이제 자세 잡는데 약간, 어, 이, 요, 요거 지금 요거 이게 약간 좀 힘들게 <laughs> 귀찮게 작용을 해요. 포즈를 다 잡아놨는데 약간 가도, 약간 각도가 삐뚤어졌다. 이게 골반이 좀 크게 작용을 합니다, 거기. 자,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는 어, 신기하게도 에이치지임에도 불구하고 연동 기믹이 존재를 합니다. 지금 잘 안 되는데 <laughs> 예, 세, 세월이 지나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어, 무릎 내부에 보면은 이상한 돌기 하나가 보이죠? 여기에 돌기 하나가 보이고 내부에 이렇게 걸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게 바로 사셔서 제대로 조립을 했다 그러면은, 어, 이게 연동 기믹이 잘 돼요. 이런 식으로 굽혔다가 하는데 같이 딸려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제가 리뷰하고 있는 건 시간이 좀 지나서 좀 아쉽게도 딸려 올라오는 건 없네요. 예, 그냥 고정이 풀렸다고 보는 게 맞겠죠. 예, 관절이 좀 삭아서. <laughs> 예, 약간 관절염이 있나봐요, 이 친구가. 골다공증이라. 자, 그리고 발목은 신기하게도 발목 부분, 그러니까 발등이 거의 없죠. 예, 특이하게도 켈딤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신기한 게 이게 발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발바닥만 존재하는데 이제 볼관절로 해서 자유롭게 이렇게 움직여줄 수 있-, 있고, 그리고 위쪽에도 polycap이 존재를 해서 좌우 전후 이렇게 다 가동이 되도록 이제 존재, 어, 두 가지의 발목, 두 개의 관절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발꿈치, 발꿈치 같은 경우에는 요상한 지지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쓰러지지 말라고 이거를 바닥에 세워둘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원래 이제 공식 사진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얘가 들려져 있는데, 이런 식으로 들려져 있는데 요게 어, 좀 무게가 나간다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지지대를 만들어 줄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어, 포즈를 잡거나 그럴 때 좀 용이하게 쓰도록 예, 기믹이 또 존재를 하도, 아, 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가동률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으로 특징 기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홀릭, 건담 홀릭.
자, 특징 기믹으로는 어, 웬만한 기믹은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안 보여드린 기믹을 좀 보여드릴게요. 에, 아까 그 조준경이라고 해야 되나? 어, 켈딤한테는 정밀 조준을, 정밀 사격을 위해서 어, 이제 센서가, 조준용 센서가 머리에도 있는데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클리어 파츠를 떼어내서 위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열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내부에 이렇게 조준 센서가 존재를 하죠. 이런 식으로 요거에 추가로 해서 하나가 더 존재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이런 뿔이, 건담의 생명은 뿔 됐어요. 어, 백팩에 있는 요 가운데, 백팩 위쪽 가운데 요쪽 이 회색깔 파츠를 이렇게 전 앞으로 앞으로 전개를 시켜주면은 어, 조인트 두 개가 보일 겁니다. 구멍 두 개. 여기다가 어, 내부에 좀, 아, 부속된 이 클리어 파츠, 이렇게 조준하는 하는 이 클리어 파츠를 앞쪽에다가 끼워주면 안 들어가. 왜? 들어가. 그냥 됐다. 그냥 끼워주면은 클리어 파츠가 떨어졌는데 다시 꼽아주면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특이하죠, 되게? <laughs> 그냥 좀 어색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 뒤로 켈딤 얼굴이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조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것까지 다 사용을 해서 조준, 예, 스나이퍼 포즈를 취해주면 예, 또 한, 한멋 하죠. 하지만 요게 끝이 아닙니다. 어, 켈딤은 더블오 시리즈의 에이치지 중에 하나의 제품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무슨 호환이 가능하느냐? 어, 바로 이제 실드비트 전시를 위한 호환이 가능한데요. 어, 어떤 제품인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가데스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시퍼러딩딩한, 어이구, <laughs> 어이구, 예, 이렇게 시퍼러딩딩한 이 친구가 있습니다. 아, 이 친구가 저 제품을 사면은 이렇게 생긴 클리어 파츠가 존재를 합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생긴 클리어 파츠를 켈딤의 백팩, 아까 끼웠던 그 조인트 부분에다가 이렇게 씌워, 씌워서 이렇게 끼워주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뭔가, 뭔가 감이 오시, 아시는 분들은 일단 감이 오실 거예요. 이게 뭔지. 자, 그래서 이 위에다가, 윗부분에다가 쉴드 비트를 아까, 아까랑은 또 다릅니다. 아까 봤던 쉴드 비트 전시된 이렇게 생겼죠? 근데, 어, 이 가데스에 들어있는 거는 앞쪽으로 전개가 가능한, 전개한 듯한 그런 쉴드 비트로, 자, 여기다가 끼우고, 끼우고, 여기다, 어, 라이플 피스톨을 좀 빼볼까요? 여기다가 또 끼우고, 또 하나 끼우고, 또 끼우고, 또 하나 끼우고, 무릎에 있는 것까지 끼우고, 그러니까 쉴드 비트 전체를 어허 여기다가 전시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쉴드 비트 전체를. 그래서 이렇게 다 끼워준 다음에, 다 끼워준 다음에 켈딤한테 이렇게 끼워주면은, 아, 그냥, 그냥 봐도 아, 멋있다라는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알려드리면은, 여기는 이, 이, 이 가데스에 들어있던 이 클리어 파츠에는 쉴드 비트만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라이플 비트도 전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이플 비트, 자, 이렇게 여기 밑에 보면은 요상한 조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작은 조인트가 있는데 요걸 여기다 끼워줄 수가 있어요. 아이씨. <laughs> 안 들어갔어. 아이씨. 아이씨. 안 돼. 죄송합니다. 그냥, 그냥 수납용 조인트 <laughs> 꼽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조인트가 또 아예 안 들어맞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원래 이걸 노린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조인트가 남길래 막 끼우다가 끼우다가 아, 써먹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끼워봤더니 아, 라이플 비트까지 이렇게 밑에다 끼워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몰랐지만 어라? 나쁘지 않네? 했었죠. 근데, 어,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원래 이렇게 약간 둥그런 형태라서 <laughs> 라이플 비트가 같이 이렇게 둥그러진다는 거. 예, 그래서 약간 전시했을 때 그 느낌 자체는 조금, 조금, 어, 좀 떨어진다는 점, 예, 알, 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특징 기믹에 호환하는 파츠까지 봤고요. 다음은 액션 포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션 포즈는 역시 저격 기체하면 저격이죠. 그래서, 어, 간단하게 저격 포즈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손은 편손으로 바꿨고요. 이렇게 손에 잘 고정을 시켜주고, 약간 오케이 이렇게 해서 손, 편손.
그러니까 팔 각도가 되게 중요한데, 어, 라이플을 제대로 딱 펴서 세워서 쥐었느냐 아니면 약간 기울여서 쥐었느냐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 딱 잘, 잘 쥐어주고, 예, 손 얼굴 각도 괜찮죠? 상태 좋고요. 무릎 무릎은 살짝 한쪽을 구부리면서 펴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 쏘는 것처럼 이렇게 바꾼 다음에 스탠드를 쓸 겁니다. 아, 뭐 무조건 다 그렇게, 그럴 순 없죠. 바닥에 둘 순 없죠. 스탠드를 잘 꼽아주면 안 꼽혔어요. <laughs> 안 꼽혔어. 잘 꼽아, 꼽아주면 아, 구조상, 구조상 약간 안, 안 꼽히는, <laughs> 예, 구조상 약간 안 꼽히는 구조네. 아, 이런 실수했다. 아! 꼽히지 아니한다. 됐다. 이 정도면 뭐. 야, 야, 오니? <laughs> 아니. 오니? 돼, 그렇지. 됐다. 자, 이렇게 해주면서 옆에다가, 어, 전시를 해놓은 이렇게 실드 비트 같은 걸 같이 놔주면은 전시 효과가 더 나겠죠? 예, 잠깐 각도 가지고 좀 봐주면 오케이, 됐다. 얏. 이렇게 쉴드 비트까지 각도 완벽. 좋아요. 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전시를 되라 좀 됐다. 화내니까 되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주면은, 어, 그냥 전시를 해놨을 때도 더블오 시리즈는 같이 놨을 때 좀 더 멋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자, 오늘은 에이치지 더블오 시리즈의 켈딤 건담 지엔 헤비웨폰 라이플, 그러니까 지엔 에이치더블유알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더블오 시리즈에서 듀나미스나 켈딤 이제 저격 쪽 기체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에게도 이제 강추하는 편입니다. 당연히, 어, 오늘 리뷰한 이 녀석, 이 녀석도 좀 강추하는 편이고요. 하지만 이제 개인 취향이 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엑시아나 더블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 당연히. 자, 그러면은 뭐 취향은 어떻게 못하니까 말이죠. 자, 그러면은 저는 지금까지 저는 건담홀릭의 재룡이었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른 프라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생활 되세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